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으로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보통 목사의 십 분 통독에서 이십육 장을 먼저 읽고 오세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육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수난을 위한 준비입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죽이려는 자와 죽음을 준비하는 자인데요. 이십오 장을 끝으로 설교와 가르침을 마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자, 바로 그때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죠. 이런 생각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에게도 있었습니다. 한편 이들과는 다르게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 보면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한 한 여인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고 이를 본 제자들은 분개하죠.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는 그 귀한 향유를 허비했다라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도리어 그 여인을 칭찬하시며 내 머리에 향유를 부은 것은 바로 나의 장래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음으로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마지막 만찬입니다. 본격적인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함께 하시죠. 이 만찬에서도 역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하시며 십자가 수난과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을 뻔했다라고 엄히 경고하시죠. 자, 어쩌면 이 순간이 가룟 유다에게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을지 모릅니다. 자, 그러나 유다는 그 기회를 잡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님께 찾아가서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으며 끝까지 자신의 생각과 길을 고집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배반에 대한 예고입니다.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을 마치신 후에 감람산을 향해 가시던 중 예수님은 또 한 번 충격적인 예고를 하시는데요. 바로 오늘 밤 여기 있는 너희 모두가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 만찬에 이어 제자들의 배반을 연이어 예고하시자 베드로가 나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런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하셨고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은 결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부인하죠.
이어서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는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겟세마네에 도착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에게 이곳에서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고 하시고 하나님께 이 고통스러운 수난의 잔을 걷어가시도록, 그러나 나의 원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며 기도하십니다. 그렇게 세 번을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인 이 십자가 수난의 잔을 받아들이십니다. 이런 겟세마네의 기도는 기도의 목적이 내 뜻의 관철이 아닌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난을 위한 준비가 끝나고 두 번째로 사십칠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는 수난의 시작인데요. 유다와 함께 등장한 큰 무리들은 미리 짜놓은 작전에 따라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이를 보던 제자 중 하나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치며 저항하지만 도리어 예수님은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고 하시며 순순히 붙잡혀 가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태도는 공회에서도 이어지는데요. 대제사장들과 공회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거짓 증거들을 만들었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때리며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수치와 조롱에서 저항하거나 또 벗어나려 하지 않으시고 수난의 한 복판으로 담담히 걸어 들어가십니다. 마지막 육십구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는 베드로의 부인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장담했던 베드로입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지금은 여종의 말에 움찔하며 예수님을 부인할 뿐 아니라 주님을 모른다고 저주하며 맹세하기까지 합니다. 그때 곧 닭이 울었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함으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이 묘사하는 예수님은 이제까지 우리가 알던 것과는 너무나 달라 보입니다. 당대에 내노라 하는 권력자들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논쟁하시며 그들을 도리어 꾸짖으셨던 그 위엄과 힘 있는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한 마리의 순한 양처럼 어떤 논쟁도 항변도 그리고 저항도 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무기력한 모습에 가장 당황한 건 제자들이었죠. 공생애 삼 년 동안 그 누구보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제자들이었지만 겟세마네에서의 너무도 힘없고 무력한 모습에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자, 그중 베드로의 배신은 가장 충격적이죠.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힘주어 말한 것이 불과 하루 전입니다. 하루 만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저주까지 하며 도망갑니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베드로의 배신에 대해 리처드 보컴은 그의 책 십자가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베드로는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했고 사실 그때 베드로는 정말 진심이었을 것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 죽을 마음은 있었지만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 죽으셔야 한다는 사실은 받아들이지 못했다. 베드로가 깨닫지 못했던 것은 예수님이 선택하신 길이 오직 실패를 통한 성공, 포기를 통한 성취라는 특별한 방법이었다는 사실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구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지만 정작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데는 실패했던 것이다. 오늘 한장 묵상의 부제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에 질 수 있나? 라고 정해봤는데요. 십자가를 지는 것이 곧 십자가에 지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죠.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이 잔을, 즉 십자가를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만 결국엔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인 십자가에 자신의 뜻을 꺾고 순종하신 것이죠. 지금이야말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죽음과 부활의 말씀이 성취되는 영광스러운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모두 불이 나게 그 자리를 떠나 도망쳤습니다. 십자가에 지지 않으면, 즉 하나님의 뜻에 지지 않으면 결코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이 내 생각과 다르게 흘러갈 때, 그때가 바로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을 꺾는 십자가에 질 수 있는 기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질 수 있나? 이렇게 주가 물어보실 때 기꺼이 나의 생각과 고집 그리고 환상을 꺾고 십자가의 자리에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리처드 보컴의 십자가에서의 실린 기도문을 함께 읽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화면을 함께 보시면서 읽어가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 자주 당신의 방법이 아닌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당신의 제자가 되려고 합니다. 너무나 자주 우리 자신의 계획을 인정해달라고, 그것이 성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당신을 따르는 일보다 우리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목표를 추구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환상을 깨뜨려 주시고 우리가 당신을 바라볼 때 세상의 눈으로 실패하고 정죄당하고 조롱당하고 고난받으시며 죽임을 당하신 분으로만 보지 않게 하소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할 수 없는 것, 실패와 성공, 희망과 열망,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성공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당신이 인도하는 곳으로 따를 수 있기만을 갈망하게 하소서.
십자가의 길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실패 속에서 그 은혜가 언제나 더 큼을 알게 하소서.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다시 사셨기에 우리 또한 당신을 위해 살고 당신을 위해 죽을 수 있는 당신의 제자로 우리를 받아주소서. 다시 부활하셨을 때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하소서. 나를 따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로 한 장 묵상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